아, 저도 이 노래 하시, 부르실 줄은 몰랐어요. 근데 어, 너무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정말요? 그쵸. 제가 요즘 또 술로 많은 분들이 저를 알아주고 계셔가지고 사실 조금 걱정됐었어요. 그 드라마 이후로 무대를 할 때마다 좀 터프한 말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 드라마에서. 그래서 한 아!
그 드라마 생각하면 못 쳐다볼 것 같은데.
그쵸, 그쵸. 굉장히 센 캐릭터를 맡아, 맡았어서 뭔가 하늘바라기를 부를 때 되려 더 맑고 투명하게 불러야 될 것 같고 그런 부담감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 노래는 마지막 곡으로도 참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노래방 막곡으로 많이 부르시는 그런, 아닌가요? 그렇지 않아요?
안재욱의 친구 불러야죠.
아,
<laughs>
아, 이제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임창정 선배님의 소주 한 잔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 노래.
어, 정말요?
네, 네, 진짜로.
감사합니다. 저 오늘 이 라인업에 이은미 선배님이 계시고 또 훌륭한 가수분들과 함께 하는데 제가 또 마지막 곡에 영광을 안게 돼가지고, 아유, 비긴어게인 되게 어려운 프로네요. 자, 오늘 다들 즐거우셨길 바라면서 네, 마지막 곡 소주 한 잔 들려드릴게요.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 떠나는 그대 얼굴이 혹시 울진 않을까. 나 먼저 돌아섰죠. 그때부터 그리워요. 사람이 변하는 걸요. 다시 전부 다 그댈 원해요. 이렇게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 소중한 마음 밀쳐낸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떠나는 그대 얼굴이 마치 처음과 같아서 나 눈물이 났어요. 그때부터 그리워요. 사람이 변하는 걸요. 다시 전부 다 그댈 원해요. 이렇게 취할 때면 바뀌어버린 전화번호를 누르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아.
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 이기적인 그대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아이고. 술 한 잔 생각나셨나요? 음. <laughs> 네, 다행입니다. 오늘 집에 가서 네, 나이 되시는 분들은 네, 네, 원하는 만큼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공연이 마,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다가왔죠.
네. 네. 아, 너무 아쉽죠? 어, 저희도 너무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원슈님 오늘 길게 얘기해 보세요 한번.
진짜입니다. 아, 길게요?
원슈님 오늘 안 되겠다. 오늘 마지막 오늘 오늘 어떠셨는지.
어, 이거 근데 제가 말투가 좀 이상했었는데 진심으로 이 공간 진짜 너무 아름답고 여기에서 이게 막 울리는 소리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공연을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동시에 아, 뭔가 조금 부족한 면들도 스스로 좀 보게 돼가지고 뭔가 그런 것들이 좀 배우는 자리였다라는 생각도 들고, 네, 저보다 훨씬 선배님들이 이 소리를 써서 이거 노래를 하시는 걸 보고 와, 소리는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으면서 네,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네, 다음번에는 뭐 언제가 됐든 간에 꼭 다 더 막 꽉, 꽉 채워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건강하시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저도 나이가 들어가느라고 여러 가지로 많이 지쳤었거든요. 그런데 후배님들과 함께 연습을 하고 만나고 하는 동안 아, 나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었지 라고 다시 한번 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됐거든요. 그게 무엇보다 오늘 무대보다도 더 큰 수확이어서 곧 더 멋진 모습으로 무대 위에서 당당한 이은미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